나.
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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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 approach.
조금 짧았습니다.
자, 명상아, 나는 퍼터로 할게. 이게 이렇게 봐봐, 명상아. 우리 골프장이 저 오른쪽 도로부터 쭉 따라오잖아, 저 산이.
예, 예.
저 끝에까지.
예, 예.
예, 쫙 청평 쫙 이어졌지. 버디 퍼트입니다.
자, 우리 이시준 선수 지금 버디파 갑니다. 가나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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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디 들어갔습니다. 와, nice 버디. 야, 와, nice 버디. 오, 야, 대단한.
감사합니다.
저기도 또 버디 퍼팅. 우리 구명상 프로 버디를 하느냐, 파를 하느냐.
균형이 막혔습니다.
아, 좀 약한 것 같죠? 예, 좀 약하네요. 예, 한 번 더 깨끗이 닦아드려요. 깨끗이. 자, 우리 장사웅. 자, 파 퍼팅이죠? 들어오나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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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오케이. 오케이. 자, 파를 잡나요? 네, 역시 들어갑니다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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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됐어요.